간이역 김기원. 나는 그대에게 간이역이라도 좋다. 그대 멀미나면 잠시 쉬었다 갈 몇 분을 위해 작은 의자라도 정성껏 마련하마. 여행이 지루하면 잠시 쉬어갈 단 몇 분을 위해 개나리 백일홍 코스모스 철 따라 피우련다. 아니, 잠시 쉬었다가 갈 짧은 순간에 그대 미처 읽지 못하고 떠나더라도 가슴에 간직했던 고운 시 한 수 이정표 옆에 걸어 놓으리다. 나는 그대에게서 이름조차 낯선 간이역이어도 좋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김기원 시인님의 간이역이라는 시를 낭송하면서 오늘의 3분 생활한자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사기충천입니다. 사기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음이라는 뜻입니다. 사기 파산, 법적 용어입니다. 파산자가 파산 선고의 전후에 자기나 남의 이익을 꾀하거나 채권자를 해할 목적으로 그 재산을 처분 은닉하거나 재물을 허위로 증가시키는 일을 뜻합니다. 사기 횡령, 사기하여 남의 재물을 빼앗음이라는 뜻입니다. 사난, 국가의 위난을 극복하기 위해 목숨을 바침이라는 뜻입니다. 사납금, 회사에 바치는 돈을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납금을 채우다. 사내보, 사내에서 사원들을 대상으로 발행하는 신문이나 잡지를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내보에 게재하다. 사내유보, 매 분기별 이익 처분의 결과 사내의 유보 축적된 부분을 뜻합니다. 퇴직급여 적립금, 배당 평균 적립금 등이 이에 속합니다. 내부 유보라고도 합니다.
사념, 사특한 생각을 뜻합니다. 사사라고도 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념을 품다, 사념을 떨쳐버리다. 사념, 사려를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념에 잠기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